민주당에게 아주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한동훈 장관이 21일 국짐당 비상대책위원으로 인선된다고 합니다. 네, 혹시나 안 하면 어쩌나 하고 조마조마했는데 너무나 고맙게도 한동훈 장관이 비대위원장이 되어 주었는데요. 네, 국짐당은 내년 총선은 그냥 포기를 했나 봅니다. 네, 김건희 특검은 악법이다, 몰카 공작이다 등 김건희 씨를 지키려고 별짓을 다하고 있는 윤 대통령 아바타라고 불리는 한동훈 장관을 내세우다니, 네, 국짐당도 정말 멍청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명색이 여당인데 제대로 저항 한번 못 해보고 검찰한테 완전히 먹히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이러니 국민의 짐이라는 소리를 듣는 것 아닐까 싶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국짐당 박성민 의원이 지역에서 열린 한 모임에서 윤 대통령이 네덜란드에서 새벽에 전화가 왔다라며 자랑하듯이 떠들어댔다가 국민들에게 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네, 또 윤 대통령과 친분이 있다며 과시하는 듯한 발언을 내뱉으면서 국민들에게 비웃음을 사고 있는데요. 네, 지지율 30%짜리 대통령하고 친한 게 뭐가 자랑이라고 저런 말을 하는 건지, 네, 정말 기가 막힙니다. 네, 언론 보도에 따르면 박 의원은 지난 14일 울산에서 열린 한 모임에 참석을 해 대통령이 네덜란드에서 저녁 11시부터 새벽 2시까지 그 후로도 밤새도록 전화를 걸었다고 말하면서 국민들을 열받게 만들었는데요. 네, 그러면서 박 의원은 윤 대통령이 새벽에도 20번이나 전화를 했다라고 말했다고 하는데, 네, 지금 이걸 자랑이라고 말하고 있는 걸까요? 네, 네덜란드 국빈 방문 중에도 윤 대통령이 자신에게 전화를 걸었다는 걸 강조하면서 대통령과의 친분을 과시했다고 하는데, 네, 국민들의 반응은 매우 싸늘하다고 합니다. 네, 네티즌들은 대통령이 고작 전화통화하려고 네덜란드까지 간 거냐, 밤새 술 먹은 게 자랑이냐, 국짐 수준하고는 자랑할 거리가 저런 거밖에 없냐, 한심한 인간들이라는 댓글을 달며 정부를 비판했다고 하는데요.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맨날 기사에 나오는 거라곤 먹방 아니면 술 이야기밖에 없는 윤석열 대통령. 네, 정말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았다가 나라가 빠르게 망해가고 있습니다. 네, 반면 김건희 씨를 비난하는 국짐당 의원들의 목소리가 점점 커져가고 있다고 합니다. 네, 내년 총선에서 살아남기 위해 국짐당에게 가장 큰 리스크라고 할 수 있는 김건희 씨를 비난하기 시작한 건데요. 네, 더불어민주당이 오는 28일 본회의에서 쌍특검 법안 처리를 추진 중인 가운데 국짐당 내부에서 김건희 씨의 비호감 이미지와 언행을 지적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네, 국짐 하태경 의원은 한 라디오 인터뷰에서 특검 지지 여론이 왜 높냐? 이거는 김 여사에 대한 영부인에 대한 국민들의 비판 여론이라며 가장 큰 원인은 영부인이 지난 대통령 선거 때 자기는 아내로서의 역할에만 충실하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약속을 지금 어기고 있다는 것이라고 지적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김건희 씨의 입장 발표가 필요하다는 의견까지 밝히면서 왜 영부인에 대한 비호감 여론이 높은지 용산에서도 좀 충분히 숙고해 볼 필요 있다라며 비판을 했다고 합니다. 네, 또 특검 지지 여론이 높은 것에 대해서는 영부인에 대한 비호감도가 높아서 영부인 싫어서 이런 여론이 높다라며 그래서 그 뿌리를 치료해야 한다라며 김건희 씨를 맹비난했다고 하는데요. 네, 그러면서 뿌리 치료를 하려면 영부인에 대한 반대 여론, 비판 여론을 줄이는 치유책을 내놔야 된다는 지적까지 했다고 합니다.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조용히 내조만 하겠다고 국민 속이고 설치는데 호감이 가겠냐? 지연죄가 한두 개라야 봐주지 수사조차 안 하는 검찰은 뭐냐? 입장 발표고 뭐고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나타나지 않는 게 국민 건강에 도움이 된다라는 댓글을 달며 김건희 씨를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땐 국짐당 하태경이나 김건희 씨나 별반 다를 건 없어 보이는데요. 네, 김건희 특검과 총선을 앞두고 자기들끼리 물고 뜯고 하는 모습을 보니 네, 정말 너무나 꿀잼인 상황입니다.